첫 번째는 뭐를 합니까? 생각을 해요. 두 번째는 뭐를 합니까? 노력. 즉 뭡니까? 이거는 실천이에요. 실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거에 의해서 뭐가 나와요? 인생의 결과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사기쳐야지. 내 이 결과는 뭐를 해야 돼요? 사기를 쳐서 돈을 취하는 게, 편취하는 게 일단 내 목표야. 돈을 편취하는 게 목표예요. 이 목표가. 그런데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돼요? 생각을 해야 되겠죠. 뭘로 일단은 사기를 칠, 왜? 사람들이 혹해야 되거든. 뭘로 과연 사기를 칠 것이냐? 일단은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생각에 머물러 있어. 그럼 뭐예요? 이 결과 안 나와요. 결과는 안 나온다니까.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생각은 많이 해. 그런데 결과는 안 나와요. 근데 좋은 점이 또 하나 있어요. 어느 누군가가 내가 생각했던 거를 나한테 적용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뭐가 돼요? 누군가가 나에게, 누군가가 나에게 이거를, 내 생각을 누군가가 나에게 적용을 하고 있어. 그럼 그거 금방 보이죠? 뭐라고 보여요? 사기꾼 눈에는 사기꾼들이 잘 보여요. 그 이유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한 놈은 행동에 옮겼고, 아, 한 놈은 요걸 시작을 해서 결과를 만들려고 하는 중이고, 한 놈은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 누가 유리한 것 같아요? 생각한 놈이 유리하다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회를 살아가는 데서는. 아니야, 그거는 범죄야. 생각까지는 범죄가 아니에요. 뭘 알아야 예방을 할 거 아니에요. 모르면 당하는 게야. 자, 그래서 생각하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 노력, 실천이라 그러잖아요. 여기서 노력을 할래? 안 할래? 여기에서 이제 판가름이 나요. 여기에서. 그런데 만약에 생각 안 하면은 노력, 노력한다고, 사기에 관련된 생각을 아예 안 해. 그러면 아무리 노력해도 사기가 되나? 안 돼요. 남들 눈에 다 보여. 그, 그, 내가 원하는 게 안 된다니까. 왜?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최소한 생각을 해야 거기에 따르는 노력을 할 때 결과가 나오거든요. 역으로 가는 거예요. 범죄도 똑같아요. 그래서 뭐를 하냐면 생각까지만 해. 이거는 무엇을 생각을 해도 자유롭고 편안하게. 그래서 생각은 자유로운 거거든요. 이력도 모두 다 어디서 나와요? 생각에서 나와요. 그리고 예방에 관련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다 생각에서부터 시작해요. 생각하지 못하면은 예방도 못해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굉장히 잘, 잘잘못에 관련된 걸 논할 이유가 없어요. 솔직히 나도 생각할 때, 매번 생각할 때 제일 흔하게 하는 게 뭐예요? 오늘 로또 사서 일 등 딱 나 하나만 맞아라.
세 명도 싫어. 딱 나 하나만 맞아가지고 그 독식하는 거를 꿈을 꿔요. 물론 한 번도 안 돼요. 그래도 나는 끊임없이 그 생각을 해요. 끊임없이. 재밌잖아. 그리고 행동을 해요. 뭐를 행동을 해요? 하나를 사. 요즘 안 산 지가 한 몇 개월 된 것 같은데 <laughs> 하나를 사. <laughs> 그래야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결과가 뭘 해야 결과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끊임없이 옛날에 샀는데 요즘 까먹고 있어요. 계속. 그러나 이것처럼 생각은 자유롭게 그러면서 실천을 하는 거. 이게 실천할 때부터가 진짜예요. 실천할 때부터가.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완전하게 사기를 쳤으면 이제 사기죄에 해당돼요. 그런데 사기 치려고 노력을 했어. 그걸 뭐라 그래요? 아직은 결과가 안 나온대. 사기 미수라 그래요. 그것도 범죄야. 노력부터는 범죄예요. 노력부터는. 자, 그러면 행복의 관점으로 한번 전환을 해봐요. 행복의 관점으로. 행복해야지. 어떻게 행복할까? 나는 어떻게 살까? 나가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게 행복이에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 내 아이들과 함께 오손도손 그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그 다음에 또 거기서 쎄쎄쎄 만만세하고 뭐, 뭐, 아주 아주 오만 상상을 다 하는 거, 행복의 상상. 자, 그렇게 가기 위해서 방향을 정하고 yes, 노력을 해갈 때 그때부터가 진짜 내 행복을 위한 실천이에요. 생각은 누구나 다 해요. 누구나 다. 물론 여러분들은 생각 안 해. 왜? 누구나 다 하면 생각을 여러분들은 아예 안 해. 왜? 이미 나는 알고 있다라고 확신을 가져버렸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생각 안 해요. 근데 쥐뿔도 없으면서. 그래서 우리는 그걸 뭐라 그러냐면 머리를 폼으로 달고 다니는 거예요. 우린 제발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지 말자는 거지. 그래서 생각까지는 괜찮습니다. 자유로워요. 그 다음에 하느냐 안 하느냐는 건 그때부터 이제 이것이 범죄에 연결이 돼 있다. 그럼 범죄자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러나 생각까지는 괜찮아요. 정말 생각은 자유롭게 해도 돼요. 때리는 방법. 야, 옛날에 저 열심히 공부 많이 했어요. 태권도 배우고 이럴 때도 태권도 왜 배운 것 같아요? 싼 잘하려고. 옛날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범죄잖아. 폭력이니까. 어떻게 하면은 딱 한 방에 급소를 때려서 뭘 어떻게 갈까 뭐 할까 오만 생각 그림 갖다 놓고 생각도 하고 별거 다 해서 실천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아직 범죄자는 아니에요. 그 동네의 범죄자는 아니에요. 뭐 이렇단 얘기죠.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참고로 해주시면 돼요.